오디오 밤새 내리는 눈 속 얇은 옷만 입고 도망치던 소라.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김치찌개를 건넸습니다. 그런데 이달 뒤 25대 트럭 기사들이 그녀를 찾아왔죠. 왜 그들은 이렇게 달려왔을까요? 한 사람의 작은 친절과 용기가 어떻게 기적을 만들어내는지 소라의 눈물과 감동의 이야기를 지금 바로 보여드립니다. 김치찌개 한 그릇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소라의 삶을 바꿨습니다. 이 이야기는 단순한 요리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용기, 선의, 그리고 세상에는 아직 따뜻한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는 실화입니다. 만약 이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SDR 써니언 채널을 구독하고 벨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새 영상이 올라올 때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비주얼 눈 내리는 새벽, 떨며 김치찌개를 건네는 소라 모습. 트럭 라이트가 다가오고 25대 트럭 기사들이 모이는 장면. 소라의 눈물, 기사들과 함께 웃는 모습. 김치찌개 끓는 장면과 따뜻한 손길 클로즈업. 채널 구독과 벨 알림 안내 텍스트 등장.